새끼가, 아니 애미가 새끼를 낳는데 배가 똥똥해요. 그래서 원장님 보여드리고 이게 배은이 언제 왔어? 응, 갈수록 배가 쭉 빠지네. 응? 그 배 똥 뺐어? 배나, 응? 똥 빼? 너 안 먹었는데 내숭 떨고 있잖아. 응? 아저씨가 닭가슴살에 얼음 2개 시원하게 동동 떼어올게. 기다려. 여기다가 얼음물 넣었어. 하나 먹어봐. 옳지, 시원하고 좋지? 야, 이거 푹 구운 거라도 닭가슴살보다 훨씬 낫다. 또 아저씨가 발골까지 다 했잖아. 도대체 아저씨가 너를 위해서 어디까지 하는지를 모르겠어. 응? 참, 생닭을 만져보질 않나? 생닭을? 응? 처음 만져봤다. 배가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. 안녕하세요, 원장님. 제가 좀 이것 좀 물어보려고요. 이 고양이 덕분에 원장님도 여러 번 뵙고 좋습니다. <laughs> 새끼가, 아니 애미가 새끼를 낳는데 배가 똥똥해요. 그래서 원장님 보여드리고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해요. 근데 이렇게 밥 먹을 때 이렇게 보면 여기 등골 있잖아요.
예.
등골 밑으로 이렇게 쏙 내려갔어요. 근데 야만 이렇게 이게 지금 새끼를 낳았거든요.
예, 찾아.
야를 수술을 하려고 그래요. 되게 또 예민도 하고 애기 나서 그런가 이게 젖꼭지가 불었어요.
예.
빨려서. 이렇게 앉으면 앉으면 이 등골이 이렇게 쭉 처졌는데 배가 나왔어요. 이렇게.
예,
임신한 것보다는, 임신했을 때보다는 좀 줄었는데, 옛날에 우리 처음 올 때는 얘가 배가 땅 닿았어요. 아마 영양실조했던 것 같아요.
예,
근데 이제 잘 먹이고 닭가슴살에 참치에 초유에 이렇게 먹였더니 배가 이렇게 좀 올라왔어요.
예.
그러더니만 새끼 낳고는 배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게 무슨 염증이 있어서 애가 이러는 건지 지금.
등골 살이 찌면은 이 척추하고 척추에서 내려오는 그 부분이 예, 야일 때는 푹 꺼져요.
네. 네.
가지고 살이 차오르면은 이렇게 차 올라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형성이 되거든요. 근데 야 같은 경우는 이 등골 자체는 좀 야유고 배가 처져 있는 상태라.
네. 네네네. 그럼 뭔 증상일까요?
그게 물론 이제 안에 영양분이 이제 충분히 들어오니까 <clears throat> 예, 그 안쪽에 이제 뭐 복수가 찬다거나 아니면 그 복지방 지방이 많이 축적이 돼요.
네네. 아, 그래요? 네네. 네.
많이 먹으면. 근데 야 같은 경우는 야유인 상태에서 그렇게 바로 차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아, 예. 그럼 괜찮다 이거죠?
음, 음.
야. 새끼 몇 마리 낳았어? 아저씨가 다 케어해줄게. 지쳤구만. 어쩌냐? 어떻게 하나. 배은이가 힘들어하는구만. 자, 이번에는 불가. 자, 옳지. 잘 먹긴 하는데 안 먹을 때 더 먹냐? 자, 한 번 더. 옳지. 옳지. 뭉탱이로. 닭육수, 북어 육수, 닭가슴살, 북어.
잘 먹어요?
안 먹을 듯 안 먹을 듯 하면서 또 드시긴 하셔.
지친 것 같아. 여기도 편안해서
자자자.
피곤해서 쉬러 온 거 아닌가 싶어요.
그니까. 자, 네가 힘든 것 같으니까. 자, 북어 육수를 먹을래? 닭육수를 먹을래? 고기를 좀 줘볼까? 응? 자, 응.
네가 힘들구나. 응? 엄청 힘들어. 얼굴이 그냥 피곤이 쩔었네. 응. 아저씨가 지켜줄게. 눈치 보지 마 이제. 응? 망덕이도 와가지고 같이 놀더만. 어휴, 고기도 다 먹었네. 너 이것만 먹어도 다 먹은 거다. 아저씨는 그릇 좀 씻어올게. 네가 알아서 먹어라. 이는 뒤도 안 돌아보고 가네.